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 주님 오신 하루 전날 밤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앞두고 출산할 곳을 찾아 헤매던 그날, 하나님, 우리의 삶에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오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탄생을 준비하던 그 육신의 부모의 마음을 우리가 기억하기 원합니다. 주님 오시는 것들을 준비하게 하시고 우리의 최선을 다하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던 그날을 우리가 한 달 동안 묵상했던 그 은혜들을 다시 한번 되돌아보며 또 내일 성탄절을 준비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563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예수 사랑하심을 성경에서 배웠네. 우리들은 약하나 예수 권세 많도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나를 사랑하시고 나의 죄를 다 씻어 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귀히 여기사 높은 보좌 위에서 낮은 나를 보시네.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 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날 사랑하심 성경에 쓰였네. 아멘. 아멘. 오늘은 12월 24일 우리 곁에 오시는 그리스도 말씀, 묵상, 또 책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8절 말씀입니다. 마리아가 말하였다. 보십시오. 나는 주님의 여종입니다. 당신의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천사는 마리아에게서 떠나갔다. 아멘. 나는 무식하지만 한 가지만은 똑똑히 안다. 내 땅을 남에게 빼앗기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다. 홍범도 장군의 말입니다. 지난 광복절에 카자흐스탄에서 장군의 유해를 봉환하여 국립현충원에 안장했지요. 홍범도 장군 하면 일본군을 대파한 봉오동 전투를 떠올리게 됩니다. 장군은 낯선 땅을 떠돌며 말년에는 극장 수위로 일하며 고생하다가 생을 마감했습니다. 그리고 해방 78년 봉오동 전투 101년 만에 뒤늦게 자기 땅으로 돌아왔습니다. 생각해보면 우리에게는 홍범도 장군을 비롯한 수많은 독립군이 있었습니다. 봉오동 전투에 참여한 독립군이 2,000명이나 되었다지요. 우리는 이 땅을 지켜온 수많은 독립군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람이 또 있습니다. 수천 명의 독립군이 쓸 물자와 비용을 댄 후원자들입니다. 특히 남편과 아들을 내보낸 부녀자들이 있었지요. 밤낮 바느질로 옷을 짓고 주먹밥을 만들어 툇마루에 내놓으면 독립군들은 한밤중에 그걸 가져갔습니다. 우리 할머니, 어머니들이 바로 독립군 보급부대였습니다. 홍범도 장군의 아내는 일본군에게 끌려가 고문을 당하면서도 입을 열지 않다가 결국 혀를 깨물고 옥사했습니다. 장군에게 투항 권고문을 쓰라는 일본군에게 그녀가 이렇게 말했답니다. 망해가는 나라를 바로잡으려는 영웅 호걸이 아낙네가 이같이 어리석은 글을 쓴다고 굴복하겠는가. 그저 이씨라고 알려진 그녀의 이름은 이옥구입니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이름입니다.
성탄절이 하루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성탄절은 예수님이 나신 날이지요. 그런데 조금 뒤집어 보면 성탄절은 예수님을 낳은 날입니다. 마리아가 낳았습니다. 엄밀하게 말하자면 아기는 제 마음대로 태어나는 게 아닙니다. 어머니가 낳아주어야 태어나는 것입니다. 생일은 천상천하의 유아독존한 날이 아니라 어머니가 자기 몸을 찢고 피를 흘리며 낳은 날 아닙니까? 성탄절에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이름은 바로 예수님을 낳은 어머니의 이름 마리아입니다. 마리아라는 이름은 아주 흔한 여성의 이름입니다. 복음서에는 마리아가 여럿 등장하지요. 모세의 누이 미리암도 같은 이름입니다. 미리암은 강물에서 모세를 건져냈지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는 그저 평범한 여자였을 것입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땅 갈릴리의 나사렛에 살았던 것만 보아도 그리 특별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이 비천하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마리아는 자신에게 주신 소명을 말씀대로 나에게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며 담담히 받아들입니다. 자기 아들 때문에 칼이 심장을 찌르는 고통을 당하는 그 길을 묵묵히 걸어갑니다. 그렇게 마리아는 예수를 낳고 길렀습니다. 예수님이 탄생하신 날이, 아니 마리아가 예수님을 낳을 날이 다가왔습니다. 내일은 크리스마스 성탄절입니다. 어렸을 때만 해도 크리스마스 이브, 이 저녁에는 항상 문학의 밤, 또 아이들의 성탄 공연, 또 새벽송, 이런 성탄 문화가 우리 한국 사회에 아주 따뜻한 겨울을 기억나게 하는 문화였던 걸 기억합니다. 그때는 제가 잘 몰랐는데 지금은 거의 하지 않지만 그렇게 새벽에 새벽송을 돌 수 있었던 날이, 통금이 없었던 때가 박정희 대통령 이후에 통금이 있었잖아요. 11시인가요? 10시인가요? 밤 이후에는 돌아다닐 수 없는. 근데 크리스마스 하루만 이 전날 이브부터 이 크리스마스 넘어가는 새벽만 이 통금이 해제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 젊은이들은 앞다투어서 교회 저녁에 크리스마스 이브에 모여서 이 성탄, 이 새벽송도 돌고 또 함께 교제도 나누고 평소에는 할 수 없었던 그 all night, 밤새는 그런 문화들을 즐겼다고 하더라고요. 지금은 맘만 먹으면 잠 안 자고 밤새서 돌아다녀도 누가 뭐라 합니까? 사실은 자유가 주어진 이후에는 그게 그렇게 귀한지 모르는데 자유가 없었던 시대에는 그 허용되는 그 자유의 날이 얼마나 고대하고 기다려지는 날이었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복음이 딱 그렇습니다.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 그분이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죄로부터 해방된, 죄의 사슬에 묶여서 갇혀서 사는 그런 자유가 없는 삶이 아니라 죄로부터 해방된 자유를 선포하신 그 날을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이십니다. 근데 우리가 그 은혜를 받았는데도 그렇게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자유가 별로 감사하지 않는 이유는 자유가 없었던 시절을 잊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자꾸만 하나님 믿기 이전에 우리의 삶을 미화하죠. 사람들은 과거를 항상 미화하거든요. 좋게 생각하려고 해요. 나쁜 것은 아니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았던 삶에 대해서 사실은 우리가 죄에 갇혀서 살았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슬퍼하고 또 그때가 정말 힘들었구나 생각하지 않는다면 구원받고 자유케 된 우리의 삶에 대해 감사가 없을 것입니다. 독립을 맞이하기 전까지 우리나라 사람들은 독립을 위해서 열심히 피땀 흘려 노력했습니다. 독립을 그토록 갈망하고 독립을 바랄 땐 이 땅의 독립이 그렇게 귀한 것이었는데 독립이 당연한, 이 땅의 주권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당연한 시대를 사는 우리 후손들은 독립을 위해서 뭘 해야 되나, 뭐 그렇게 중요한가, 별로 그게 중요하게 와닿지 않잖아요. 자유가 없어봐야 자유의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가 없어봐야 예수님이 우리 삶 가운데 함께 하시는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지혜는 그걸 다 겪고 나서 알게 되는 게 아니라 겪기 전에 진리를 붙들고 주님과 동행하며 그분의 자유함 가운데 감사와 영광을 돌리며 사는 삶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탄절이 내일입니다. 우리 곁에 오시는 그리스도, 한 달 내내 여러분들 묵상하시느라 고생하셨고요. 또 그만큼의 은혜가 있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내일은 우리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예배가 있으니 이 영상은 올리지 않겠습니다. 하루 남은 이 25일 날짜 묵상은 여러분들이 각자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평화가, 기쁨이 우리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풍성하게 임하는 이번 크리스마스 기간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복음, 이 놀라운 자유의 선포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오신 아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이 삶이 얼마나 복되고 감사한 것인지를 늘 잊지 않게 도와주시옵소서. 자유가 당연한 것처럼 누리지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죄로부터 구원하신 그 은혜가 날마다 우리 안에 깊이 감격되어 주님 깊이 따라가는 지혜롭고 성숙한 우리 그리스도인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성탄절에 우리 사랑하는 다시본교회 모든 성도들의 삶에 은혜와 평강과 기쁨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